자, 인플레이션과 상가건물가격. 화폐 가치가 하락해 물가가 상승하는 현상인 인플레이션은 부동산 가격을 끌어올리는 증폭제이다. 코로나 사태로 전 세계적인 통화량 공급 과잉에 이천이십이 년의 한국과 전 세계 인플레이션은 백 년 동안의 상승률 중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하였다. 자, 백 년 동안 인플레이션, 화폐 가치가 떨어진 것 중에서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최고의 화폐 가치 하락, 인플레이션이 일어났다는 것은, 이것은 어떤 시대적인 어떤 굉장히 전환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 이 코로나 사태 일어나고 나서 전 세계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다 폭등했거든요. 모두 다 폭등했는데 한국의 부동산 가격 상승은 전 세계의 부동산 가격 상승된 부분의 평균도 안 돼요. 평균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유가 있다는 거죠. 인플레이션은 실물자산인 부동산 가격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 코로나 와가지고 화폐 막 찍어낼 때 있잖아요. 화폐를 그냥, <laughs> 그냥 공장에서 찍어내듯이 찍어가지고 줬잖아요. 그쵸? 그때 부동산 전문가들은, 경제 전문가들은 무조건 부동산 가격이 올라간다는 것을 유튜브나 모든 강의에서 다 강의를 했거든요. 경제 상식이잖아요. 화폐 가치가 떨어질 거니까, 화폐 가치가 떨어질 거니까 부동산 가격이 인플레이션 헤지에 굉장히 중요한 수단이 될 수 있는 투자 상품인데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경제 원리를 알고 부동산 흐름에 따라서 움직이셔야 됩니다. 자, 인플레이션은 실물자산이 부동산 가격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데 이것은 부동산이 인플레이션의 강력한 헤지 수단이자 투자 대상이기 때문이다. 인플레이션이 오면 물가가 상승해 철강, 시멘트 등의 원자재 가격이 상승한다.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 연이어 인건비 상승 역시 순차적으로 발생한다. 건설비 규모 자체가 커진다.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비용 상승은 대부분 건설비를 상승시킨다. 건설에 드는 비용이 늘어나면 신축 건물의 가격이 올라가는 것은 당연하다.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구축 건물은 신축 건물 가격의 상승분만큼 비례해서 동반 상승할 확률이 매우 커진다. 실제로 인플레이션 상승률보다 부동산 가격 상승률이 상회한다. 인플레이션 상승률보다 부동산 가격 상승되는 비율이 어떻다고요? 더 높다. 상회한다. 인플레이션 상승률에 따른 부동산 가격 상승률은 입지가 좋은 곳이 더 상승하는 양극화로 가게 된다. 아파트든 상가든 양극화로 간다라고 항상 생각하고 계셔야 됩니다. 무조건 부동산의 가격 흐름은 양극화로 간다.
부동산에 투자하는 사람이라면 인플레이션과 부동산 가격의 연관성에 대해 이해하고 큰 흐름 안에서 의사결정해야 한다. 지금 우동의 재개발 구역 같은 경우에도 건설회사 수주를 했는데, 예, 수주를 받으려고 입찰 공고를 냈는데 아무도 입찰 안 했어요. 서울의 수도권에 있는 건설회사들도 어, 그 재개발, 재건축 건설회사 입찰하는데 어떤 대기업체도 안 했어요. 그렇게 해서 신문에 보도된 적이 있는데, 그 이유는 건축비 단가가 너무 올라갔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근데 재개발, 재건축 조합에서는 건축비를 얼마에 맞춰서 건축을 해주세요 라고 해가지고 경쟁 입찰을 시키는데 건설회사들이 죽었다 깨어나도 그 건축 단가는 지금 못 맞춥니다. 지금 건축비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도 아파트를 안 짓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조합에서 재빠르게 빨리빨리 움직이셔야 돼요. 조합에서 빨리 움직여서 어, 조합원이 부담하는 금액이 더 많이 들어가든 비례율을 조정하든 어떻게 하든지 간에 건축 자체가 부실공사가 되지 않도록 제대로 지을 수 있도록 해야 돼요. 만일에 건축비가 원가가 최소한 오백만 원이 들어가는데 사백오십만 원에 맞춰주세요 라고 하면 그 오십만 원 차이 나는 거 손해보면서 하겠어요? 안 하겠죠? 그러면은 그 손해, 손해보는 부분이 부실공사로 이어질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참 전 세계에서 정말 유일한 백화점이 무너지지 않나. 그렇죠? 아니, 백화점에서 쇼핑하고 있는데 백화점이 무너지지 않나. 예. 우리 만약에 광안대교 지나가고 있는데 광안대교가 갑자기 무너져 버려요. 성수대교인가요? 네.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일이 정말 기네스북에 올라갈 만한 일들이 생겼잖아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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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참 비리 뭐 철근 빼버리고 뭐 이제 공사 제대로 안 하고 그런 데서 나중에 한참 뒤에 터진 거죠. 그럼 오래된 건축 어떤 구조물들은 어 다들 불안하게 생각을 좀 해야 되죠. 그래서 어 지금 어 이제 이 재개발에 관한 비례율은 항상 여유를 두고 비례율을 하거든요. 만약에 비례율을 백십 퍼센트를 잡았어요. 근데 조합원들이 백십 퍼센트로 해가지고 백십 퍼센트로 해서 이거를 다 부담을 하고 했는데, 예, 나중에 아파트 다 짓고 나서 각 세대당 천만 원씩 이천만 원씩 더 내놔라 조합원들한테. 그러면 돈이 없는 사람들은 못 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비례율을 항상 여유를 두거든요. 그러면은 만약에 비례율을 백십 퍼센트 했는데 나중에 재개발 다 청산하고 나면은, 어, 자기 감정가 대비 뭐 십 퍼센트나 십오 퍼센트나 아니면 삼십 퍼센트나 이렇게 수익금을 정산해서 더 다시 주거든요, 조합원한테.
뭐 그런 내용은 다 아시죠? 예. 그러면 항상 비례율을 여유를 두고 가는 거죠. 여유를 두고. 그러면 건축비 단가 못 맞추면 조합에서 똑똑한 사람들이 빨리 움직여서 건축비 단가를 맞춰서 제대로 하도록 만들어야 돼요. 제대로. 근데 지금 건축비가 인플레이션 때문에 엄청나게 올라갔는데, 심지어는 우리가 식당에 하나 가도 밥값이, 밥값이 만약에 칠천 원 주고 먹었던 게 팔천 원, 구천 원, 만 원 올라갔잖아요. 우리가 느끼는 거잖아요. 그런데 조합에서는 건축비 무조건 맞춰라 이러면은 어떤 건설회사도 할 수 없는 거죠. 근데 이때까지는 어 그렇게 한 게 아니고 어 전국에 있는 모든 건설회사가 뭐 아파트가 삼천 세대다 이러면은 그 아파트 삼천 세대의 이, 그 건설을 하기 위해서, 건축을 하기 위해서 엄청난 로비를 하면서 조합에 정말 조합원 한 명 한 명을 다 찾아가면서 움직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야, 이 건축비 단가 죽었다 깨어나도 못 맞춘다. 우리가 천억 손해보는 공사를 왜 하느냐, 이렇게 되는 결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인플레이션에 따른 부동산 흐름을 알고 가셔야 돼요. 그러면은 재개발이나 재건축 사업이 지연되겠죠. 재개발이나 재건축 사업은 지연되면, 지연되면 무조건 가격이 멈춰요. 떨어져 버리든지. 그런데 꼭 아셔야 되는 것은 모든 부동산의 가격 시장 흐름은 어떻게 된다고요? 전체적인 곡선은 우상향 곡선으로 간다. 상승, 하락, 상승을 반복해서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 다시 상승했다가. 그래서 앞에 금의 꼭지점을 더 넘어서 다시 상승하거든요. 좀 기다리면 돼요. 기다리면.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은 뭔가 뭐 안 좋은, 안 좋은 어떤 변수가 생기면 무조건 가격이 일, 이 년, 이, 삼 년 그냥 스톱돼서 정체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그런, 어, 인플레이션에 따른 부동산 흐름을 꼭 알고, 어, 투자를 하시든 중개를 하시든 매도자 우위 시장인지 매수자 우위 시장인지를 체크해서 움직이셔야 됩니다.